처음에는요, 처음에는 그냥 사건들이 많이 나요. 그 수행이 들어가면, 수행이 안 들어가면 그게 업이 아직 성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살고 그냥 삶이라는 게 보면, 제가 보면 내 한 달 사는 것도 못 살게 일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별로 일어나는 것도 그냥 뭐 잘 먹고 뭐 이렇게 하고 살아가요. 근데 수행에 들어가서 높은 차크라가 열리기 시작해서 업이 성숙되기 시작하면요, 한 달에 일어나는 게 막 몇 년에 일어난 같이 삶이 돼요. 그게 인과를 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이제 그 영적인 길로 들어가면 많은 게 일어나면서 그게 타기 때문에 점점점 이제 가벼워져요. 그 다음부터는 아주 이제 핵심적인 거, 아주 이런 것들만 남아가지고 가끔 그것이 이제 사건으로 오는 거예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인과가 많이 오고 그걸 이제 태워 나가야 돼요. 그러면 이제 10%만 남다는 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. 아시겠어요? 중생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육조 스님도 그렇지만 업해를 가는 거예요. 우리 삶이라는 건 업해를 지나가는 여정이에요. 업으로 된 바다를.
업해.
예, 그 단경 보세요. 정말 제일 좋은 경인데. 그러니까 그 스님은 어떻게 얘기했냐면요. 업해를 건너려면 대범선을 타야 된다고 그랬어요. 큰 배를 타야지. 네 조그마한 보트를 가다가는 이건 100% 빠져 죽게 된다. 그죠? 그래서 큰 선지식을 만나야 돼요. 그러니까 가장 큰 선지식이라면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진기조사예요. 그러니까 큰 대스승을 만나야 돼요. 그죠? 예, 그래서 많은 은총과 그 다음에 업을 태우게 하고 업을 그분들은 성숙하게도 만들어주고 다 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다 하면서 그걸 태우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. 불가능하다고 그래서 그냥 뒤집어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대범선을 만나려면 기도를 해야 돼요. 저 삶을 인도해 주시라고. 자기가 마치 뭔가 아는 식으로 이렇게 해 주십시오 저렇게 하는데 대부분 그거 다 엉터리예요. 자기가 낮은 차원의 마음에서 원하는 것들이에요.
맞아요, 맞아요.
하느님만이 완벽하게 알고 있고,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인과 법칙을 내화가 다 알고 있어요. 샥티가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대로 지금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크게 그거 이제 이것이 하나씩 하나씩 더 깊이 들어가는 게 요가 과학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얘기는 우리 선생님한테 그런 식으로.
감사합니다.